39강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학습 목표 알아봅니다. 단수형과 복수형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는 명사를 익힌다. 많이 보던 장면이죠? 어렸을 때 읽은 동화 벌거벗은 임금님의 한 장면이에요. 아주 나쁜 사기꾼들에게 속아서 임금님은 자신이 멋진 옷을 입었다고 생각하고 퍼레이드에 참석을 하죠. 그런데 눈에 보이는 대로 믿고 말하는 순진한 어린아이가 옆에서 외쳐요. 임금님이 벌거벗었다! 그러자 갑자기 진실의 눈을 뜨게 된 사람들이 막 수군거리고 임금님은 부끄러워지게 되었어요. 그 순간 임금님에게 필요한 건 cloth or clothes. 천일까요? 옷일까요? 물론 무엇이든지 가릴 것이 있으면 좋겠지만 이 임금님에게 지금 clothes, 옷이 필요하겠죠. 이처럼 영어에서는 단수 복수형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는 단어들이 있답니다. Plural form of noun, 명사의 복수형. 천이라는 단어 영어로 cloth라고 해요. 우리 table cloth란 말 쓰죠. 근데 이 친구가 es가 붙어서 복수형이 되면 의복, 옷이라는 뜻이 된답니다. 이렇게 복수형이 되면서 뜻이 달라지는 단어들을 우리 39강에서 알아볼까요? 우선 복수형을 만들 때 모양이 불규칙하게 변하는 불규칙 복수형 명사 잠깐 살펴볼게요. 첫 번째 대표로 mouse란 단어가 나왔네요. 생쥐, 월트 디즈니의 귀여운 캐릭터 미키마우스가 복수형이 되면 mice가 된대요. There are some mice in the sewer. 하수구에 몇몇 생쥐가 있어요. 생쥐들이 있어요. 하는 표현 쓰고 싶으면 some mouses가 아니라 some mice라고 써야 되는군요. Number two, he is 5 feet 6 inches tall. 그는 키가 5feet 6인치야 라는 표현인데 우리 feet 하는 단어, 발 하는 단어 foot의 복수형이죠. Number three, there are lots of fish in the ocean. 대양에는, 바다에는 많은 물고기들이 있어 라는 표현인데 fish라는 단어 복수형 만들 때는 뒤에 es를 써주지 않는군요. 얘는 단수와 복수형 모양이 같은 단어랍니다. There are lots of fish in the ocean. Look at those children. 아우, 저 아이들 좀 봐. 역시 1번에 예로 든 단어와 마찬가지로 child라는 단어, 아이, 꼬마란 단어가 복수형이 되면 children 모양이 많이 바뀌네요. 발음도 바뀌고요. child에서 children으로. 이런 단어들은 외워두는 수밖에 없겠죠. 부지런히 열심히 외워주세요. Guess what? 다음의 그림이 무엇인지 한번 말해볼까요? 첫 번째 그림, 네, 튼튼한 팔이 보이네요. Arm. 목감이 보이죠? Cloth. 유리가 보이네요. Glass. 모래가 보이죠? Sand예요.
그런데 이 단어들이 복수형이 되면 이렇게 뜻이 바뀐대요. 우선 arms라는 단어는 팔들이라는 단어로 쓰일 수도 있겠지만 무기라는 단어로 쓰여요. 총, 단도, 칼 이런 것처럼 무기, arms. Clothes라는 단어 es 붙이면 옷, 의복이라는 단어가 된답니다. Glass, 유리가 glasses가 되면 보통은 안경이라는 뜻으로 쓰이죠. Glasses. Sand란, 모래라는 단어에 s를 붙이면 모래알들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desert, 사막의 의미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Sand에 s를 붙이면 사막, desert의 의미로 쓰이기도 한답니다. 뜻이 달라지는 복수명사. 단수형일 때 good 하는 단어는 선이란 뜻이에요. 그런데 뒤에 s를 붙이면 상품이라는 단어가 되었네요. 물론 good 하는 단어는 형용사로는 나는 좋아요. 그의 성적은 좋아요. His score is good 할 수도 있죠. 명사로는 진선미 할 때 선이에요. 예문으로 갑니다. H-Mart sells all kinds of goods. Hmart는 모든 종류의 상품들을 팔아요. 네, goods, 상품이란 뜻이 되었네요. 자, 역시 clothes라는 단어 천에 es를 붙이면 clothes, 옷이 되었네요. She spends a lot of money buying clothes. 그녀는 옷을 사는데 돈을 많이 쓰고 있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Arm, 복수형이 되면 무기란 뜻이죠. We need strong arms to fight with enemy. 우리는 적과 맞서 싸우기 위해서는 아주 튼튼한 무기가 필요해. We need strong arms to fight with the enemy. Arms, 무기란 뜻이에요. Glass가 복수형이 되면 안경이죠. I wear glasses because of bad sight. 난 시력이 안 좋아서 안경을 써. I wear glasses because of bad sight. 이렇게 단수형에서 복수형이 되면서 뜻이 달라지는 명사들 역시 열심히 외워둬야 돼요. 왜냐하면 특별한 규칙이 없기 때문이죠. Exercise time. 다음 알맞은 단어에 체크하세요. Number 1. Fine clothes or clothes make the man. Number 2. He took her by the arm or arms. 3. She enjoys candy and chocolate. She has a sweet tooth or teeth. Number 4. You should know good or goods from evil. Number 1. Fine clothes or clothes make the man. 필요한 단어는 뭘까요?
여기서는 fine, 좋은 이런 뜻이거든요. 좋은 옷이 사람을 만든다 라는 영어 속담이에요. 우리말에도 옷이 날개다 라는 표현이 있죠. 그와 유사한 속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옷 하는 단어 써줘야겠네요. Clothes. Yeah, fine clothes make the man. 좋은 옷이 사람을 만든다. Fine clothes make the man. Number two, he took her by the arm or arms. 그는 그녀의 팔을 잡았다. 그녀가 몸을 돌리고 돌아가려고 하는 그 순간에 팔을 잡았다. TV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말이죠. 아주 멋있게 잡았겠죠. 보통 이럴 때는 한쪽 팔을 잡는 게 좀 자연스러워 보이죠. He took her by the arm. 예, 여기서는 그는 그녀의 팔을 잡았다라는 표현이에요. He took her by the arm. 이 자연스러운 표현이겠네요. 두 팔을 다 잡을 수도 있겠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근데 보통은 이럴 때는 그냥 한 손만 잡는 게 더 자연스러워 보이거든요. He took her by the arm. 쓰겠습니다. 3. She enjoys candy and chocolate. 그녀는 사탕과 초콜릿을 즐겨 먹어요. She has a sweet. 그녀는 달콤한 뭔가를 가지고 있겠네요. 정답, tooth예요. 예, 우리 이렇게 어떤 사람이 단 것을 즐겨 먹는, 좋아하는 사람 있죠. 항상 이렇게 단 것을 가까이 두고 있는 사람. 그래서 그런 사람을 얘기할 때 she has a sweet tooth. 걔는 단 거를 즐겨 먹어. 뭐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나 어쨌거나. She has a sweet tooth. I have a sweet tooth 라고 한답니다. 숙어로 외워두세요. Have a sweet tooth. 그러면 어떤 사람이 단 것을 즐겨 좋아한다 이런 표현입니다. Number 4. You should know good or goods from evil. Know A from B 하는 표현은 A와 B를 구별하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여기서 당신은 evil, 악과 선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from evil, evil 하는 말 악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선 하는 단어가 쓰고 싶으면 단수형을 써줘야겠죠. You should know good from evil. 선, 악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여기서는 나름 자주 쓰이는 숙어들도 나왔네요. 꼭 외워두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정리합니다. 명사의 종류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어떤 명사 특별히 오늘은 뜻이 달라지는 복수형, 단수일 때와 복수가 되었을 때 뜻이 달라지는 명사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외워두세요. New vocabulary. Mice, sewer, goose, sight, arms. Mice라는 단어 생쥐라는 뜻이죠. 예, mouse라는 단어의 복수형입니다. Sewer, 하수구라는 뜻이죠.
Goods, 예, 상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Sight, 예, 시력이라고 하죠. 눈에 관련된 단어예요. Sight. 우리 눈으로 보는 것 관광이라고 하죠. 영어로 sightseeing이라고 한답니다. Sight. Arms, 내용에 따라서 팔들이라는 말로 쓰일 수도 있겠지만 arms라고 하면 보통은 여기서는 무기라는 뜻으로 쓰인답니다. 같이 읽어주세요. Mice, sewer, goose, sight, arms. Okay, everyone, this is the end, but to be continued. See you next time, everyone.